이것만큼은 제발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는데, 친하고 좋다, 형제가 되든 뭐든 다 좋다 다 줘. 뭘 줘, 주기는. 내 형제도 못 믿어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아까 전에 이거 소지하면 평생 돈 붙는 거 알아보면 뭔지.
네. 아, <laughs> 그치. 제가 이제 지난 방송에는 이것만 소지해라. 돈이 그냥 평생 슬슬 붙는다 했는데, 요번 시간에 뭐냐면 이걸 조심해라. 돈이 다 나가 내 운이 다 뺏겨 쪽박 찬다. 이걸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정말로. 제가 정월에도 이 말씀을 들었는데 <laughs> 정월달에 내 운이 뺏기니까 보름 동안 조심하자 그랬더니 문의가 전화 오는데 배꼽 잡는 문의가 많이 왔어요. 아니 당장 나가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그걸 얘기하면 나는 어쩌라가. 뭐 공과금 나간다, 애들 뭐 등록금 나간다, 카드비 나가는 건 괜찮은데 그것도 나가, 그거 나갈 건데 그건 어쩔 수 없는 나머지 거 얘기했는데, 근데 요번에도 다른 게 아니라 내 운빨, 내 기운, 내게 뺏기는 게 있어요. 근데 요것만큼은 뺏기지 말아야 될 거. 아까 했잖아요. 들어오는 건 좋은데 뺏기는 게 있어요. 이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귀를 쫑긋해서 들어주세요. 자, 제일 중요한 거 지갑, 가방. 내 소지하는 거잖아. 다 담아가지고 재물이잖아. 그리고 돈. 돈이 나가면 빌려주면 안 나오니까. 그리고 신발. 그리고 내 명의 이름, 통장이나 대포폰도 되는 거잖아. 통장, 이름이나 도장. 이게 뭐냐면 나의 금은보화잖아요. 이걸 남한테 빌려주거나 뭐 했더만 쪽박 찬다는 거야. 내 운이 탕진이야. 자, 발 달려서 도망간다 그러죠. 신발, 운동화 사주면 도망갔잖아. 내 운이 다 가지고 누가 가. 그리고 내 이름, 명예 빌려줬어. 그 사람이 부도냈어. 나 뭐 돼? 깡통 차는 거잖아.
쪽박 차는 거.
그러니까 통장이나 이름 빌려주면 안 돼. 명예 이것도 해주면 안 되는 거야. 요즘 남의 명예로 이름 많이 먹잖아. 야, 내가 너 돈 줄게. 너 통장 좀 줘봐. 이러고 아니면 이름 좀 빌려줘. 쪽박 차잖아. 그러고도 안 되고 지갑. 돈 들어온 지갑을 왜 줘? 가방 내 거 빌려가. 빌려주지 마. 내 기운이 나가니까 뺏기니까 내 기운이 운이 어떻게 돼? 발 달려서 도둑 맞는다는 얘기야. 와장창 내 기운이 다 뺏긴다는 얘기야. 이것만큼은 제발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는데, 친하고 좋다, 형제가 되든 뭐든 다 좋다 다 줘. 뭘 줘, 주기는. 내 형제도 못 믿어. 특히 애인, 님, 친구, 번님, 회사 친구들. 야, 나 며칠만 쓰고 돈 줄게. 돈 좀 빌려줘. 앞에서는 그냥 가져갔다 그냥 있는 말 없는 말 다 죽는다 가져가. 돈 받을 때 나 왜 이렇게 치사한 거야? 별의별 얘기 다 해도 돈 안 줘. 그래서 돈은 정확하지 않으면 해주지 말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안 된다는 거. 그러니까 내가 줘서 안 되는 거는 명심하시라는 얘기예요. 그거 조심하시고, 집안 이제는 내가 소지했던 모든 거 나의 이름에 있던 건데 이제는 가정, 집안 말 그대로 집에 있는 게 뭐가 있어? 우리가 먹는 게. 밥 먹을 때 우리 뭘로 뭐가 밥 뭐예요?
수저, 숟가락, 밥그릇, 쌀.
밥 먹는 게 뭐가 있어? 우리가 곡식 100억, 그치?
쌀 밥 안 먹으면 배고파서 죽어. 우리나라 사람은 아직도 그래도 곡식은 들어가야 돼. 다이어트도 좋고 다 좋아. 그래도 어떻게 뱃속에 밥이 들어가야 살 거 아니요. 쌀이라는 얘기요. 재물이잖아요. 우리 집 곡식. 쌀이 빠지면 안 된다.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또 뭐야. 우리가 최고 필요하면 간이 안 되면 안 돼요. 소금은 옛날부터 재물을 뜻하기도 하고 나가지도 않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재물을 뜻하기 때문에 소금은 또 나가면 안 되고, 그리고 이제 거기에 뭐가 있냐면 깨. 우리가 깨소금 나고 볶고 난다, 기름도 나고 고소함이 있잖아요. 내 가정의 모든 걸 흩어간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망 곡식이 다 돼요. 찹쌀도 되고 뭐 곡식이랑 곡식이 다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최고 중요한 거 우리 집에 있는 거 쌀, 소금, 깨. 곡식들이 나가면 안 된다. 이거는 필수품이야. 우리가 없으면 안 되는 거야. 쌀, 소금, 깨 다 먹잖아. <laughs> 이거는 집 안에 있는 거. 우리 집 자체. 그래서 내 곡식, 재물이 나간. 그리고 먹고 사는데 양식이야. 도둑을 맞으면 어떻게 돼? 우리 배고파 죽어. 그럼 평상 우리 집이 어떻게 살아? 가난하게 사는 거죠. 없는 거지. 내 거 다 뺏겼는데. 곡식을 다 뺏고 집안에 다 뺏겼어. 뭐 먹고 살아? 그따가 사람은 아니잖아. 이게 재물이고 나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모든 것을 뺏기고 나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내가 뺏기면 안 된다. 그리고 특히 또 중요한 건 남의 거 가지고 들어올 때 특히 깨진 물건들 이것들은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내 운이 지금 나가는 거에 주지 말아야 되는데 또 좋다고 다 가져요. 재활용품 있잖아요. 깨진 그릇도 되고 침대도 되고 이런 거 가지고 들어오지 마세요. 제발. 요즘 힘든 건 알지만 꼭 가져왔을 때 어떻게 하라 했어요? 화장실에 3일만 놔뒀다 쓰라고. 요즘도 없으니까 쓰기도 하지만 너무 안 좋을 때 내 운빨이 다 가져가서 빼앗겼는데 또 가지고 들어와봐. 재수 못 붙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? 가난하게 힘들게 그나마 없는 데 살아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 뭔 얘기했냐면 내 것을 줘서 내 운빨이 뺏기는 건 하지 말아야 행동, 주지 말아야 행동, 꼭 지켜야 될 행동을 제가 지난 초봄에 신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직도 이건 유효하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뭐 아까 소재는 그 지갑, 가방, 이름, 신발, 돈 나가면 안 되는 것이 있고요. 가정으로 보면 쌀, 소금, 깨 같은 모든 곡식들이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명심해 두세요. 아직도 그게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들어오지 말아야 될 거, 남의 물건 입었던 옷이라든가 수저든 밥통이든 특히 무기로 된 칼, 뭐 뾰족한 거 이런 거는 절대로 집으로 가지고 들어오면 모든 운이 막히고 내 운이 잘려 나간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건 조심해야 되니까 내 운빨 나가선 안 된다는 건 꼭 좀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.